여러분, 2012년 3월경 인천의 경찰서로 한 여성이 다급하게 달려왔습니다. 제 아들이 납치됐어요. 제가 그 납치범이 누군지 알고 있어요. 얼른 가서 좀 잡아주세요. 그 인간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고요. 아들이 납치가 됐는데 그 납치범이 누구인지 안다. 이 여자가 지목한 납치범은요, 우리 시어머니가 제 아들을 납치했습니다. 시어머니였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시어머니가 손주를 납치했다. 당연히 경찰은요, 이 여자가 말하는 대로 시어머니가 있는 집으로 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딱 가서 보니까 유치원생이었던 이 여성의 아들이 막 과자를 먹고 다행히 시어머니 집에서 잘 있는 거예요. 애는 가만히 잘 놀고 있는데 어른들이 난리야. 시어머니 집에 경찰이 들이닥치니까 시어머니는 시어머니대로 이 며느리가 미쳤나, 내가 무슨 납치를 했다는 거야. 경찰까지 대동하고 와가지고 네가 정신이 나갔구나. 어머니가 제 허락도 없이 애 데려갔잖아요. 난리가 난 거예요. 어른들끼리 막 진짜 쇼를 하고 있는 거죠. 경찰은요, 며느리가 납치 혐의로 시어머니와 시누이를 신고했기 때문에 우선은 경찰서로 모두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한 명씩 얘기를 듣게 됐는데 이 며느리 말로는 저 그동안 많이 참았어요. 그동안 어머니랑 형님이 저 얼마나 괴롭혔는지 아세요? 제가 시집 오자마자 무슨 건수만 잡히면 저희 친정 무시하고 트집 잡기 시작했다고요. 원래 이 부부는요, 혼전 임신으로 5년 전에 급하게 결혼을 한 거예요. 그런데 시어머니 승에 안 차는 거죠. 그러니 계속 갈구는 거예요. 저 냉장고는 무슨 자취방 냉장고도 아니고 그렇게 작아서 쓰겠니? 너 김치 냉장고도 안 해왔지? 아유, 다른 며느리들은 시집 오면서 시댁 가정 가구도 싹 바꿔주던데. 아유, 나는 지지리 복도 없지. 며느리라고 어디 저런 게 들어와가지고. 그리고 시누이는 또 그러는 거예요. 뭐 요새 혼전 임신이 무슨 자랑거리라고. 아유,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뱃속에 애가 혼수다 이거지? 이런 식인 거예요. 이때 이 남편 얘기합니다. 엄마, 처갓집 형편이 안 좋아서 그런 거니까 엄마가 좀 이해 좀 해줘. 이 새끼야, 그러니까 무슨 그지 같은 집구석에서 뭘 뜯어먹으려고 여기로 시집을 보내냐고. 이런 식으로 허구한 날 무시하는 거예요. 아, 뭐 제가 이런 얘기 들었으면은 저 그 자리에서 바로 뒤집었을 것 같아요. 잘나면 니네들이 얼마나 잘났냐고 하면서. 시간은 흘러서 며느리가 손주를 낳았습니다. 그렇게 출산 후에는 조금 나아지는 듯 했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며느리 핸드폰에 발신번호 제한으로 이상한 문자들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뒤통수 조심해. 언제 널 죽일지도 몰라. 죽어버려. 너 같은 거 이 세상에서 없어져야 돼. 협박성 문자들이 계속해서 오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 시어머니와 시누이, 이 시누이라고 하면 남편의 누나죠. 이 두 사람 허구한 날 갑자기 며느리의 집에 들이닥치는 거 일상인 거예요. 이 며느리랑 남편이 부부니까 스킨십 좀 하려고 하면은 손만 잡거나 해도 야, 너네 뭐 하는 짓이야? 엄마가 계속 얘기했지. 너네 부부관계 가지지 말어. 아니, 엄연히 부부인데 시어머니가 부부관계까지 간섭을 하니까 이 며느리 짜증이 납니까 안 납니까? 저희 부부예요, 어머니. 왜 자꾸 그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협박 문자 보내는 거 어머니죠. 와, 혹시나 해가지고 이 며느리가 어머니 핸드폰 뺏어가지고 문자 발신 내역을 딱 확인해 보니까 어머니가 맞는 거예요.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너 같은 거 죽어야 된다느니 협박성 문자를 계속해서 보낸 거죠. 아니, 자기 손주를 낳아준 며느리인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잔인할 수가 있을까? 여기까지만 들었을 때는 정말 이 시어머니가 미친 시어머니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시어머니와 시누이 억울하다 얘기를 합니다. 사람의 본성이라는 게 자기한테 불리한 이야기는 쏙 빼고 자기 쪽으로 유리하게 말을 하게 되니까 원래 사람 말은 양쪽 말을 다 들어봐야 된다고 하잖아요. 이 시어머니랑 시누이는요, 5년 전에 아들이랑 이 며느리 이 두 사람을 결혼시키고 이 어머니가 자기 지인들한테 며느리 소개를 시켜주는데 이 어머니의 지인 중에 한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니네 며느리 내가 아는 집에 딸 닮았다. 걔가 지금 니네 아들보다 한 8살 많은데 그 딸이랑 진짜 비슷하게 생겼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옆에 내가. 다른 사람이랑 착각하나 보네. 우리 며느리는 우리 아들이랑 동갑이야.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라요. 이 시누이가 자기 친구 만나가지고 내 동생 결혼했다고 사진을 딱 보여주는데 이 친구가 며느리 사진을 딱 보더니 이 여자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야, 너 기억나? 우리 옛날에 무슨 나이트 죽순이 있었잖아. 걔랑 되게 닮았다. 아, 그 맨날 모텔에서 남자 바꿔가면서 자고 나왔던 애? 걔 아니야. 나이도 다르고 내 동생 와이프는 완전 쑥맥이야. 나이트 문턱도 안 가봤을걸? 그런데요, 이게 자꾸 이런 얘기 듣게 되니까 좀 이상한 거야. 뭔가 찜찜해. 그래서 이 시누이가 며느리 뒷조사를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며느리 옛날 모텔에서 남자 바꿔가며 자고 나왔던 그 나이트 죽순이가 맞는 거예요. 그리고 나이도 남편보다 8살이 많아.
시어머니, 시누이, 그리고 남편까지도 동갑인지 알고 있었는데 아닌 거예요. 어머, 어머, 감쪽같이 나이를 다 속이고 결혼했네? 과거는 또 왜 이렇게 안 좋아? 하지만 나이트는 20대 초반에 다녔던 거고 솔직히 한창 놀 때 나이트 많이 가고 하잖아요. 뭐 어찌 됐든 다 20대 한창일 때 있었던 일이고 지금은 안 그러니까. 나이를 속인 건 뭐 좀 기분이 안 좋긴 하지만 내 아들의 자식까지 임신을 했으니까 이 시어머니랑 시누이 그리고 남편까지도 그냥 다 덮고 넘어가기로 합니다. 솔직히 여기서 어떻게 남편까지 아내의 진짜 나이를 모를 수가 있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혼인신고를 같이 했을 텐데. 그러면 거기에 주민등록번호가 떡하니 나오거든요. 그런데요, 이때는요, 혼인신고를 안 한 상태였대요. 그러니까 진짜 나이를 아무도 몰랐던 거예요. 동갑이라고 하니까 그냥 동갑인 줄만 알았던 거지. 세아가, 네가 나이랑 과거를 속인 건 내가 곱씹을수록 화가 나고 분해. 하지만 어쩌겠니, 애까지 낳은 마당에. 니들 이제 혼인신고 해라. 애 출생신고 하려면 혼인신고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알겠어요, 어머니. 제가 시간 내서 가서 할게요. 그런데 자꾸 며느리랑 이 아들이 안 하는 거예요. 이것들이 아주 한 번 말해서는 더럽게도 말을 안 들어요. 그냥 내가 대신 가서 해줘야겠다. 그래서 이 시댁, 시어머니랑 시누이가 대신 이 부부의 혼인신고를 해주게 됩니다. 증인으로 2명 세워가지고 부부의 개인정보를 가져다가 해준 거예요. 그런데 혼인신고서 신청서를 딱 넣었는데 주민센터 직원이 그러는 거예요. 여기 여성분 이미 혼인한 걸로 나와 있는데요. 이미 4년 전에 혼인신고 되셨어요. 라고. 알고 보니까 4년 전에 이 며느리 다른 남자랑 결혼을 한 상태였고 혼인 무효 소송 중이었던 거예요. 이거는 뭐 또 뭔 소린가. 이 사실 또한 시댁 그리고 남편까지도 전혀 알지 못했던 거죠. 시댁은 그렇다 치지만 남편까지도 몰랐던. 그렇게 두 번째 뒤통수를 맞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댁 식구들 조금씩 도를 넘기 시작합니다. 며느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미행하기 시작했고요. 가족들을 속였다고 사기꾼을 집안에 들였다고 이 시어머니랑 시누이가 며느리를 그냥 더럽게 때린 거예요. 이때 며느리가 전치 4주가 나올 정도로 정말 뒤지게 맞았대요. 그런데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얘기합니다. 네가 맞을 짓을 했잖아. 알고 보니까 또 있는 거예요.
이제 며느리를 못 믿겠는 거죠. 그래서 며느리의 미행을 하고 뒷조사를 하게 됐는데 그 과정에서 며느리가 전 남편 만나는 걸 보게 된 거예요. 그런데 며느리 입장에서는 이혼 무효 소송 중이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만난 거였다. 자꾸 전 남편이 안 놔주니까. 그런데 이 모든 사실을 알고 나서 이 시어머니랑 시누이 입장에서는 좀 찝찝한 거예요. 뭐가? 아니, 며느리가 낳은 아기가 너무 우리 아들이랑 안 닮았어. 전 남편이 헤어지기 싫어한다는데, 미련이 남아있다는데, 혹시 이 애 전 남편의 아기 아니야? 설마 설마 하는 마음에 이 시어머니 손주 친자 검사를 했는데, 와, 웬걸 내 아들의 아들이 아니야. 내 손주가 아닌 거예요. 친자가 아니다라고 나온 겁니다. 알고 보니까 이 며느리가 전 남편의 아이를 임신해가지고 우리 아들 아기라고 속이고 들어온 거예요. 이걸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알았을 때 빡이 칠까요, 안 칠까요? 나이도 속였고 이혼한 전력도 속였고 전 남편 어찌됐든 만나고 있었고 아기도 우리 핏줄이 아니야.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남편도 충격을 먹었습니다. 우리를 이어주던 게 그나마 아기였는데 이 아기도 내 새끼가 아니라고 하니까, 날 이때까지 속였다고 하니까 뒤통수를 지대로 맞은 기분이었겠죠. 그러니까 이때부터 남편도 싹 바뀐 거예요. 남편 포함해서 시댁 가족들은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우리 가족을 뭐로 봤길래 이렇게까지 다 속이고 기만을 하냐. 이거는 가만히 못 놔둔다. 그래서 손주를 납치했던 거예요. 내가 투자한 결혼 비용 그리고 위자료 합해서 2억 갖고 와. 2억 안 갖고 오면 이 아이 못 줘. 당연히 이때 며느리 남편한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여보, 어머니가 우리 애를 데려가서 안 주셔. 좀 도와줘. 그런데 남편이 그러는 거예요. 우리 엄마랑의 일은 당신이 알아서 해. 이제 나한테 전화하지 마. 돈 나올 구멍은 없고 시어머니는 애를 안 놔주고 답이 없으니까 시어머니를 납치범으로 경찰에 신고했던 거예요. 애 데리고 올라고. 며느리는요, 나 더 이상 이 집 며느리 못해요. 안 해! 라고 하면서 내가 당신들 납치, 협박, 폭행, 기물파손으로 고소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결론적으로는 이 시어머니는요, 폭행 그리고 공갈, 재물손괴죄로 벌금 700만 원이 선고됐다고 하고요. 시누이는 70만 원, 그리고 피해자인 며느리한테 1,000만 원을 주라고 손해배상이 내려졌다고 해요.
그냥 이 이야기를 딱 들었을 때는 며느리가 잘못한 거 아닌가? 이거 사기 결혼 아니야? 시누이랑 시어머니가 당한 거 아닌가? 이거 좀 큰 사건인 것 같은데 처벌이 좀 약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죠. 며느리가 거짓말을 안 하고 사실대로 다 말한 상태에서 결혼이 진행되고 다 한 거면 이런 일이 발생했겠나. 다 숨기고 결혼해가지고 나중에 보니까 애도 자기 애가 아니니까 얼마나 열이 받아. 며느리가 원인 제공을 했는데 왜 며느리는 벌 받는 게 없지? 오히려 며느리한테 돈을 주래. 이거 뭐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시어머니와 시누이 입장이 솔직히 이해가 가거든요. 돈을 요구한 건 잘못됐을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제가 시어머니 입장이어도 눈이 뒤집힐 것 같긴 해요. 다툼의 원인을 며느리가 제공을 했는데 며느리가 다 속이고 결혼했으니까 사기죄 아닌가. 하지만 형법상으로는 오늘 이야기 사기죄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 보통 우리는 누가 나를 속이면 다 사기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형법상의 사기죄에 해당을 하려면 상대방을 속여서 금전적인 이익을 부당하게 취득해야지 사기죄에 해당되는 거라고 해요. 돈이 관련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간혹 그런 경우가 있어요. 남편의 재력을 노리고 결혼하는 경우. 20대 젊은 여자가 80대 재벌과 결혼하는 경우, 사랑해서 결혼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은 이제 돈을 노리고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결혼해서 애 하나 낳고 저 사람의 재산을 가지고 나와야겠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결혼했다면 이 경우는 사기죄가 성립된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이 사람의 재산을 가로채기 위한 돈을 목적으로 거짓 결혼을 했네. 이거는 사기 결혼. 결혼을 하기 위해서 결혼을 목적으로 거짓말을 했네. 이거는 사기 결혼이 아닌 거죠. 그런데 오늘 사건은 결혼을 목적으로 거짓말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기죄가 성립이 안 돼서 처벌이 벌금형으로 끝났던 거예요. 정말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정말 피의자, 피해자 솔직히 모두 이해가 어느 정도 되기는 해요. 피해자 며느리 입장에서는 나이도 8살이 많고 저 결혼도 했었다, 지금 이혼 무효 소송 중이다, 애도 사실 전 남편의 애다, 이거 다 까발리고 하면 결혼 못할 거 아니에요. 내 치부잖아. 그러니까 말을 쉽사리 못했던 것 같고, 시어머니와 시댁 입장에서는 그래도 얘기할 건 해야지. 다른 것도 아니고 남편한테라도 했었어야지. 작은 것도 아니고 다 큰 것들인데 결혼 다 하고 밝혀져 버리니까 이 얼마나 다들 충격입니까? 사기 결혼 당한 것 같고 이가 부득부득 갈리잖아요. 정말.
양쪽 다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기는 하는 정말 참 믿기 힘든 이 사건. 지어낸 이야기가 아닌 실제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던 사건이라는 거. 정말 기가 막히죠. 그래서 오늘은 2012년도에 일어났었던 한 기가 막힌 우리나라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